찬송가 삼백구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우리 말씀 나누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집중하여 복음의 관점 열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떤 문제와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상관없다. 어떤 어려움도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있으며 또 어떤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까지도 복음으로 살리는 복음의 관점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로 흑암이 무너지고 생명이 살아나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 성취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현장에 성취될 언약을 소통할 때에 악한 흑암 세력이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묶임을 받고 떠나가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현장에 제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은 어, 현장 복음 메시지, 하나님이 과연 계시는가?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너무 힘든 일을 당하면은 어쩔 당하거나 또 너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또 너무 절망에 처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어, 하나님 살아 계신가? 어, 하나님 살아 계시면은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어, 인간에게 이 참된 복을 어, 주시기 원하시고, 원래 인간을 창조하실 때도 어, 세상적인 육신적인 그런 단순한 복이 아니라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는 참된 복, 하나님과 함께할 때 나오는 복. 그래서 어떤 문제도 상관없어질 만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니까 진짜 복이라는 것은 어, 내가 어떤 거 아무리 없어도, 또 아무리 절망 속에 있어도, 아무리 힘든 상황 속에 있어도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상관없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절대 주권자 되시기 때문에 상관없다. 이게 진짜 복이기 때문에 이 복을 하나님께서 주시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과연 계시다, 계시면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기겠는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를 축복하고 하시고 나의 그릇을 넓히시고 내 안에 영적 오물들을 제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에게 문제와 위기, 갈등을 주시기도 합니다. 이걸 왜 주십니까? 이 내 방법 버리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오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는 가볍고 쉬우니 이것을 매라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보다 선하신 길로 이렇게 어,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네. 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복을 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절망과 또 한계 상황이라든지 이런 포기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황으로 몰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시냐? 그리스도 외의 것 버리라고. 그리스도 외의 거 버리라고. 내가 붙잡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내가 주인 된 게 너무 많아서 그리스도 외의 것을 버려야만 그리스도를 소유할 수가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어, 어, 우리 한영석 집사님한테 제가 이 뭡니까? 수표를 드리려고 하는데 양쪽 손에다가 십 원짜리를 가득 붙잡고 계셔요. <laughs> 저는 지금 오만 원짜리 따발 백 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집사님 이걸 안 버려. 이거 아까워서 안 버릴 거예요. <laughs> 그럼 어떻게 됩니까? 십 원짜리 양쪽 손에 막 가득 쥐고 있어. 막 <laughs> 이거 안 버리겠다. 이거 이거 내 거야. <laughs> 나 지금 이게 지금 막 오만 원짜리 따발로 막 드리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내가 가진 게 좋다라고 자꾸 생각을 하니까 이걸 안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이제 치워버리려고 진짜 좋은 거 주시려고 절망, 한계, 포기 이걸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외의 것을 버리라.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 보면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래서 그 말씀, 그 다음 말씀 보면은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완전 그리스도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런 근본적인 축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 위기, 갈등을 통해서 내 방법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절망, 한계, 포기를 통해서 그리스도 외의 것 버리게 하시고, 그래서 정말로 우리에게 진정한 감사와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치유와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보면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나니, 우리에게 주신 그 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깨닫고 누리게 하기 위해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상관없다. 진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전도자 인생으로 하나님이 이제 축복하시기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왔을 때 하나님 계시냐? 내가 하나님 자녀 맞냐? 어? 지금 이게 어? 하나님 이 문제 왜 해결 안 해주시냐? 그게 아니라니까요. 지금 내게 너무 많아요. 하나님께 조, 좋은 거 넣어주고 싶은데, 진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축복을 넣어주고 싶은데 내가 지금 꼭 붙잡고 이걸 안 놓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 외에 배설물로 여긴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고 그리스도 외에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어, 그 이 위에서 부르신 그 상을 향하여 달려간다. 자, 오늘 현장 복음 메시지 나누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니까 무신론자, 무신론자의 인생이라고 나옵니다. 한마디로 인생의 주인이 나인 것 같은데 알고 보면 누굽니까? 나긴 난데 사탄의 이 지배 아래에 있는 나예요. 내가 주인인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그 배경에 사탄이 지배하고 있어요. 사탄의 움직임을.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에, 부자와 나사로가 나옵니다. 예, 우리가 잘 아시는 누가복음 십육 장 아, 내용이죠. 이 부자는 육신의 것 가졌다. 예. 뭐 이 사람은 가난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했고 이 사람은 어? 세상에서 넉넉하게 살았으니까 그게 아니죠. 예. 그 내용이 아니라 이 사람이 가진 것은 육신의 것이었고 어, 비록 없었지만 이 사람은 영적인 축복을 가지고 있었다. 예. 부자면서 영적인 축복 가지고 있으면 더 좋죠. 예. 어, 한마디로 중요한 건 뭐냐? 주인이 어, 결국 이제 나. 이게 주인이 바로 하나님. 자, 그래서 이 문제 속에 있는 근본 문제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죄성이 나타나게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어휴, 이거 내 안에 이런 꾸중물 같은 게 있었어? 싶을 정도로 우리 안에 굉장히 뭡니까? 복음을 안다 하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굉장히 이 포장 인생이에요. 포장 인생. 그죠? 예. 영적 문제 숨기고 있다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영적 문제 숨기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로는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것도 처참하게. 왜요? 치유하시려고. 드러내야 치유가 돼요. 가정의 심각한 영적 문제 드러나야 치유가 됩니다. 드러나야만 정말로 내가 그리스도께 나아가서 아, 정말로 우리 가정의 문제 하나님 떠났으니 당연한 것이구나.
그러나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필연적인 이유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반드시 절대적인 언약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 이 당연, 필연, 절대 이 어, 드러나게 하셔서, 그래서 가정에 예를 들어서 자녀라든지 남편이라든지 아닌지 누군가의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어, 그 사람의 죄입니까? 그 부모의 죄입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 뭐라고 그러시죠? 그 사람의 죄도 아니고 그 부모의 죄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드러났을 때, 야, 이거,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 알았는데 때로는 처참하게 무너뜨리기도 하신다니까요. 야곱 보십시오. 네, 다니엘 보십시오. 요셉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때로는 완전히 어떻게 해요? 바닥 체험. 완전히 이 광야로, 완전히 이 외로움 속으로. 여기에서 이제 진짜 나가 드러나는 거예요. 진짜 나. 진정한 나의 모습. 하나님 앞에 죄인된 모습. 그리스도가 아니면 희망 없는 내 모습을 하나님이 형편없는 내 모습을 완전히 드러내시면서 정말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나아가게끔 만드시는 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자, 무신론자의 결과, 불신자죠. 불신자의 결과는 이런 문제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사탄의 종노릇 하다가 세상 흐름 따라가다가 평생 육신적 선택하다가 그러다가 결국 멸망하죠. 그죠? 불신자에게는 이게 <clears throat> 축복인 것 같은데, 야, 돈이 잘 벌리는구나. 야, 드디어 직장 취업됐구나. 야, 드디어 내가 원하는 대로 됐구나. 알고 보니까 사탄의 종노릇, 세상 흐름, 늘 육신적인 선택하다가 결국에는 멸망을 해. 예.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아, 이걸 따라서 어, 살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을 아는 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은혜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날마다 힘 얻어야 되고 날마다 새 은혜를 받아야 돼. 날마다 복음으로 시작해야 돼. 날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다스려 주셔야 돼요. 우리는 항상 무슨 얘기죠? 지속돼야 된다. 복음의 관점이 한 번에 안 열립니다. 복음의 관점이 열리려면은 일단은 완전히 바닥 체험을 해야 돼요. 내가 비참해지는 시간. 그러나 유일한 소망 되신 그리스도가 내게 답이 되는 시간. 그리스도 안에서 새 소망이 보이는 시간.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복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예. 결국 이 복음을 믿을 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 뭡니까? 이거는 주인 바꾼다는 얘기죠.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예. 볼지어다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예. 이건 뭐, 이건 뭐죠? 삶의 주인도 바꿔라. 영혼의 주인 바꿨으면은 이제는 삶의 주인도 바꿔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나오죠. 니고데모 얘기 나오죠. 거듭남 뭡니까? 각인 된 거, 뿌리 내린 거, 체질 된 거 말씀으로 치유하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거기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 뭐만 하면 됩니까? 말씀만 따라가면 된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처럼 참 포도나무 되신 그리스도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도록. 자꾸 이 생각이라는 그릇에 꾸중물 채우지 말고 염려, 불신앙, 온갖 잡다한 거 집어넣지 말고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요? 그리스도. 여기다 뭘 집어넣습니까? 말씀. 여기다 뭘 집어넣습니까? 선한 것. 몇 주 전에 말씀드렸죠? 선한 것으로 채우라고 그랬습니다. 내 생각에 자꾸 오물 집어넣지 마시고 선한 것 채우시는 거예요. 그래야 선한 게 나갑니다. 선한 열매를 맺죠. 에. 자, 거기 보니까 구원받은 자가 방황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구원받았는데 방황하는 이유.
구원 받았음에도 방황하는 이유가 거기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기도 응답이 늦어질 때. 기도 응답의 주권은 누구한테 있죠? 하나님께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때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까? 내가 원하는 때 하나님 맞춰주셔야 돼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 가장 좋은 시간표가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때, 시간표의 주인을 바꿔야 돼요. 예. 아유, 하나님 지금 너무 어려운데 빨리 그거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니요. 그게 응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먼저 주시지 않습니다. 그죠? 불순종하여 성령인도 받지 못할 때 뭡니까? 자꾸 내가 원하는 길을 가, 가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길을 가지 말고 복음을 선택해라. 네. 야곱이 자꾸 인본주의 쓰면서 자기가 원하는 길로 가다가 예, 이 완전히 이 진퇴양난에 빠지게 만들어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베델로 올라가게 하셨어요. 예. 완전히 복음만 선택하도록. 모세를 왕궁에서 그냥 가만 놔두면은 이 바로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신분인데 굳이 살인자 누명을 씌우신 이유가 뭐냐? 이 복음 선택해서 전도자 인생을 살아야 되거든요. 또 기도가 끊어져 성령인도 받지 못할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뭡니까? 기도가 끊어진다는 얘기는 내 영적 상태가 이게 복음 집중이 지속이 안 되는 거예요. 불완전한 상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계속 복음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강단 말씀 제목이죠. 복음에 계속 집중해야 복음의 관점이 열립니다. 그리스도에 계속 집중해야 흑암이 꺾입니다. 네. 계속 하나님 말씀을 나, 나에게 채워야 선한 열매 맺습니다. 이 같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구원과 확신이 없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원은 뭡니까? 하나님과 관계. 자, 죄의, 죄의 뜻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관계랑 깨진 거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될 자리에 원래 있어야 될 것에 벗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리고 어, 이 마음과 생각에 정말로 이 복음의 것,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그래서 제가 어떤 분한테도 미션을 드렸습니다. 지금 내 생각을 지배하고 있는 그 염려, 불신앙, 사탄의 그, 그 올무에서 완전히 벗어날 만큼 어, 이 마음과 생각, 하나님과 관계 회복하시라. 복음에 집중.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어, 최고 축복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려고 공사 중이시다. <laughs> 완전히 뒤집고 계시다. 완전히 속에 있는 거 까 뒤집어 엎어가지고 완전히 이 깔끔하게 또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완전히 이 세계복음화의 그릇, 또 자세, 또 우리에게 진짜 변하지 않는 중심, 요걸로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전혀 낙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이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심으로 날마다 그리스도로 행복한 복음의 관점으로 어, 승리하시는 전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진짜 축복이 뭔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 외의 것, 그리스도 외의 것 버리게 하시려고, 때로는 내가 그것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내가 복음 아닌 다른 거에 너무 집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옛틀을 깨뜨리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절망을 주시기도 하고 한계 상황을 주기도 하고 포기하게도 하십니다. 그래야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래야 내가 그리스도 붙잡고, 그래야 내 안에 옛틀이 깨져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더 좋은 것 주시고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려고 우리에게 은혜 주고 계실 줄 믿습니다. 바르게 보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날마다 복음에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선하신 것으로 충만히 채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